안녕하세요. 광주대학교 간호학과 이지은 교수입니다. 이번 한국의료시뮬레이션학회 온라인 학술대회에서 연자로 발표할 수 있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AI Virtual Humans와 BLIS를 활용한 보건의료 시뮬레이션의 향상을 주제로 최신 기술이 교육 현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발표에 앞서 연구와 교육 콘텐츠 개발에 지속적인 지원과 협력을 해주신 베포유와 3B 사이언티픽 코리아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간단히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현재 광주대학교 보건복지대학 간호학과에 재직 중입니다. 담당 교과는 노인간호 실습, 기본간호학 실습, 시뮬레이션 실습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2학기의 경우 3학년 시뮬레이션 실습 교과의 3개 모듈 전담, 매주 8시간의 시뮬레이션 실습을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 Jibong이, 제가 <laughs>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네 가지 내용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보건의료 시뮬레이션의 디지털 전환. 둘째, 기술 강화 시뮬레이션의 구현과 적용. 셋째, MR, VR, AI를 활용한 간호교육 사례와 효과. 마지막으로 교육적 시사점과 향후 발전 방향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파트에서는 보건의료 교육이 어떤 환경적 변화를 겪고 있는지, 그리고 왜 시뮬레이션 교육이 점점 더 중요한 교육 전략으로 부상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술의 발전과 공간적 확장을 중심으로 시뮬레이션 교육의 변화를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시대적 요구에 따라 변화해온 시뮬레이션 실습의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주로 대면 중심의 전통적인 실습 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을 거치면서 비대면 교육으로 전환되고 온라인 이론 수업과 게임, VR 기반 시뮬레이션이 활발히 도입되었습니다. 그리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는 대면과 비대면을 통합한 blended, 하이브리드 실습, 나아가 메타버스 시뮬레이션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교육의 패러다임이 디지털 전환 중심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시뮬레이션 실습의 필요성입니다. 전통적인 교육은 실무 현장 접근이 제한되고 감염병 상황 등 실습 기회가 줄어들면서 학생들의 실무 수행 능력이 낮아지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의료의 질, 환자 안전을 보장할 수 있는 숙련된 보건의료인 양성의 중요성이 더욱 커졌고 시뮬레이션 교육이 그 대안으로 자리하게 되었습니다.
시뮬레이션 교육의 가치는 단순히 실습의 대체가 아닙니다. 학습자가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과정을 경험할 수 있게 한다는 점에 있습니다. 이러한 학습은 지식을 넘어서 실제 임상적 판단력으로 이어지고 결과적으로 환자 안전과 간호 역량 강화를 동시에 이끌어냅니다. 시뮬레이션 교육은 점차 기술 중심의 디지털 환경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일반 마네킹을 활용해 기본 술기, 절차 중심의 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 이후 고충실도 시뮬레이터를 통해 생체 반응과 모니터링 기능이 강화되었습니다. 표준화 환자 의사소통, 공간 중심의 학습의 강점을 보였지만 반복성, 장면 재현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VR과 MR 기술을 활용하여 실제 임상 상황을 실각적으로 재현하고 학습자의 몰입도와 임상 추론 능력을 동시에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AI 기반 가상 환자는 학습자의 질문과 반응에 즉시 피드백을 제공하고 학습 개별 수준에 맞는 맞춤형 학습이 가능해졌습니다. 시뮬레이션 교육은 이제 하이브리드 형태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핵심 개념인 충실도 먼저 정리하겠습니다. 충실도는 설계된 학습 목표와 시나리오가 학습자에게 얼마나 정확하고 일관되게 전달되는지를 의미합니다. 최근에는 두 가지 이상의 시뮬레이션 유형을 결합해 기술적, 상호작용적, 상황적 학습 경험을 동시에 제공함으로써 시나리오의 충실도와 학습 효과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반 성인 마네킹을 LifeCast 비비언과 같은 현실감이 높은 마네킹 활용으로 대체하는 것입니다. 또한 분장 도구를 활용해서 물리적 사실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여기에 홀로그램 표준화 환자, HoloPatient를 결합해서 시각적, 청각적 몰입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시뮬레이션 교육은 기술과 공간이 결합된 형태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먼저 AI 기반 가상 환자 Virtual Humans는 학습자의 질문과 의사소통에 반응하며 상호작용이 가능합니다. 실제 임상 현장과 유사한 대화 중심 학습 환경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BLIS, <laughs> Blended Learning Interactive Simulation 공간을 결합하면 몰입형 학습 환경이 조성되어 학습자의 현장감과 참여도가 더욱 높아집니다. 이러한 기술들의 융합과 공간의 확장은 학습자의 몰입과 전이 효과를 극대화하는 핵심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기술 강화 시뮬레이션의 구체적인 구현과 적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MR과 AI 기술을 결합한 몰입형 시나리오의 재구성과 이러한 MR, AI 시뮬레이션이 실제 교육 현장에서 어떻게 적용되고 어떤 학습 효과를 가져왔는지 사례 중심으로 소개하겠습니다.
기술 강화 시뮬레이션은 국제간호 시뮬레이션 학회 인학슬의 용어 정의에 따르면 VR 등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몰입형 학습 방식으로 기존의 컴퓨터 기반 시뮬레이션보다 현장성과 상호작용성이 강화된 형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정의하고 있습니다. 주요 매체에는 컴퓨터 기반 시뮬레이션, VR, AR, MR, 인공지능과 같은 디지털 기술들을 활용하는 것이 모두 포함됩니다. 이러한 기술 강화 시뮬레이션은 보다 현실감 있는 상황 인식, 즉각적인 피드백 경험을 제공합니다. 기술 강화 시뮬레이션은 단순한 기술 활용이 아니라 학습 경험 자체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임상 판단력, 협력적 문제 해결력, 핵심 역량 중심의 교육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소개해드릴 사례는 한국간호과학회 홈페이지에 공개 시뮬레이션 시나리오 중 최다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는 한림대학교 김은정 교수님이 개발하신 흉통 환자 응급간호 시나리오입니다. 이 시나리오는 간호학과 3학년, 4학년 학생들이 팀 단위로 참여해 실제 응급 상황과 유사한 환경에서 역할 수행과 의사소통을 학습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시나리오는 52세 남성 흉통 환자의 STEMI 의심 응급 상황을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교육용 시나리오 개발을 위해서 시나리오 사용에 대한 승인을 받았습니다. 기존 공개 시나리오를 기반으로 간호학과 3학년 시뮬레이션 실습 교과목에 맞게 수정하였습니다. 학생들은 한 팀에 3명으로 구성이 되고 수업은 사전 브리핑 2시간, 시뮬레이션 구동 4시간, debriefing 2시간의 총 8시간으로 구성했습니다. 사용 장비는 고충실도 시뮬레이터와 debriefing 녹화 시스템을 함께 활용하는 것으로 구성했습니다. 기존의 흉통 환자 응급간호 시나리오를 기반으로 환자 사정 단계, 시진과 문진 부분을 MR과 AI Virtual Humans로 재구성하였습니다. 기존의 남성 마네킹 기반의 시나리오를 HoloPatient 마저리 앤더스 여성 사례 모델로 전환하여 학습자가 홀로그램 환자를 시진하고 AI 기반 가상 환자와 문진을 통해 대화를 수행하도록 구성했습니다. 이를 통해 학습자는 임상적 판단력, 의사소통 능력, 공감적 대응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몰입형 학습 환경을 경험하게 됩니다. 시나리오의 재구성은 clinical reasoning cycle을 기반으로 설계했습니다. 기존의 8단계 임상 추론 주기를 교육과정 적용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6단계로 통합하여 사용했습니다. Debriefing 도구는 깁스의 reflective cycle을 활용했습니다. 이렇게 재구성한 시나리오는 가용한 자원에 따라 시뮬레이션 실습실, 강의실 또는 몰입형 가상 환경에서 모두 활용이 가능한 형태입니다.
재구성한 시나리오는 교과 과정에서 운영이 되지 못했지만 광주대학교 인근 조선간호대학교에서 AI 창의융합 프로그램으로 초청을 받아 비교과 프로그램으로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재구성한 시나리오를 기반으로 혼합 현실 속 간호 도전, 홀로그램 환자를 간호해봐요 라는 주제로 운영하였습니다. 홀로페이션트와 AI Virtual Humans를 함께 활용해 학습자가 직접 문진과 환자 사정 과정을 경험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감사하게도 지금껏 진행한 프로그램 중 가장 높은 만족도를 받은 교육으로 기억됩니다. 5점 만점에 5점. 와! <laughs> 이번 교육이 특히 의미 있었던 점은 기존 교과에서는 동일 학년, 3학년 또는 4학년을 대상으로 운영을 해왔던 것과 달리 이번에는 1학년, 2학년, 3학년이 함께 참여한 통합형 구성으로 진행되었다는 점입니다. 서로 다른 학년의 학생들이 함께 참여하면서 경험을 공유하고 상호 피드백이 활발히 이루어졌습니다. 이를 통해 다학년 통합 시뮬레이션 운영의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교과 과정에서는 학년별 이수체계 등으로 제약이 있을 수 있지만 비교과에서는 보다 유연하게 운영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연계형, 통합형 시뮬레이션 교육이 활발히 확산되길 기대합니다. 학습자들은 홀로그램 환자 사정 후 환자의 상태를 종합적으로 평가하고 사정 자료를 근거로 간호 문제 도출, 간호 계획을 체계적으로 수립했습니다. 실제 증상을 사실적으로 재현한 홀로페이션트 사정 경험을 통해 관찰력, 임상 추론 능력을 강화할 수 있었습니다. 환자 사정을 위한 중요 질문을 체계적으로 선정하고 AI 가상 환자에게 직접 질문하고 답변을 기록, 분석하면서 실제 임상과 유사한 문진 과정을 수행했습니다. 학습자들은 단순한 지식 확인을 넘어서 임상적 사고, 의사소통 능력을 통합적으로 적용하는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 운영 장면입니다. 학생들은 팀별로 환자 사정, 사정한 결과와 핵심 질문, 간호 문제 도출 과정을 정리하여 발표하고 서로의 접근 방식을 비교 토론하면서 피드백을 주고받았습니다. 이를 통해 자기 주도적 학습과 협력적 문제 해결 능력을 동시에 강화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에 이어지는 6장의 슬라이드는 학생들의 오픈형 응답 결과를 단계별로 정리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부터 세 번째 질문까지는 상황 이해와 감정 반응, 네 번째부터 여섯 번째는 성찰과 학습 확장 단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환자와 위기 상황, 증상을 구체적으로 인식하고 실제 임상과 유사한 몰입을 느꼈다고 응답했습니다. 학년별로는 1학년은 증상 나열 중심, 2학년은 판단과 연계 시작, 3학년은 응급 판단과 간호 중재로 확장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AI, MR 환자를 만난 느낌에서는 실제 환자를 대하는 것 같다, 긴장감이 높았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실제 대응에 필요한 지식과 기술의 중요성을 자각했고 자신감이 생겼다는 응답이 많았습니다. 위기 상황에서의 판단과 책임감을 인식하며 의료인으로서의 <laughs> 자세를 성찰했습니다. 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심화학습과 반복 실습, 실무 중심의 교육 요구가 나타났습니다. 재미있고 유익한 교육, 참여한 대부분의 학생들이 후배에게 추천하겠다고 응답했습니다. 다음은 MR, VR, AI 활용 간호교육 사례 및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에는 디지털 기술들이 주로 시뮬레이션 실습 교과에서 사용되었지만 이론 교과 적용에도 효과적입니다. 노인간호학 이론 교과목 수업 운영 동영상입니다. 같은 주제의 수업 주차에서 2024학년도에는 홀로그램 표준화 환자 홀로페이션트를 활용했고 2025년도에는 생성형 AI Virtual Humans를 활용했습니다. 3학년 전공 선택 과목인 노인간호학에서 진행된 AI, MR 기반 토론 중심 이론 수업 모듈입니다. 주제는 약물 복용 불이행 노인 환자의 간호로 홀로페이션트의 마크 스나이더 사례를 기반으로 시나리오를 구성했습니다. 수업은 총 6시간 과정으로 사전학습, 토론 및 발표, 성찰 및 debriefing으로 이어졌습니다. 학생들은 가상 환자의 증상을 관찰하고 직접 문진하고 약물 복용의 중요성과 교육 중재 방안을 팀별로 논의했습니다. 학습자 작성 답안의 일부 발췌본입니다. 가상 환자의 증상을 실제처럼 분석하고 증상 악화 원인과 간호 중재를 단계적으로 제시했습니다. 성찰 일지 일부입니다. 학습자들은 실제 환자처럼 느꼈다고 표현했고 문제 인식과 중재 계획이 구체화되었고 팀워크와 의사소통 능력이 향상되었다고 응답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임상 실습에 대한 불안이 줄고 학습 동기와 자신감이 높아졌어요 라는 의견을 많이 주었고요. 안전한 환경에서 반복 학습이 가능하다라는 긍정적인 의견을 많이 주었습니다. 이제는 MR, VR, AR, AI 등 실감형 기술이 단순히 실습 교과에 국한되지 않고 이론 수업, 세미나, PBL, TBL, 워크숍 등 다양한 교육 형태에 통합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챕터입니다. 교육적 시사점과 향후 발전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이브리드 시뮬레이션은 다음과 같은 방향으로 운영을 제안합니다. 첫째, 시나리오 다양화를 통해 상황적, 문화적, 질환별 맞춤형 학습을 구현합니다. 둘째, 심층적 학습 경험을 제공하여, 발음이 참 어렵습니다. 팀워크, 의사결정, 공감과 소통 역량을 함께 강화합니다. 셋째, 기술 통합 기반 운영으로 AI 분석을 활용한 피드백과 학습자 맞춤 난이도 조정을 제안합니다. 최근 간호교육에서 AI Virtual Humans와 HoloPatient 등 혼합현실 기반 학습의 효과를 다룬 연구들입니다. AI 기반 가상환자 활용은 학생들의 건강 사정 능력, 치료적 의사소통, 자기 효능감, 몰입도를 높였습니다. 혼합현실 기반 HoloPatient 학습은 임상 추론력과 학습 효율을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PBL 수업에서 HoloPatient를 적용했을 때 학습자의 비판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이 강화되었습니다. 이 논문은 전문직 간 교육의 혁신을 위해 blended 강의, 고충실도 시뮬레이션, AI 기반 확장 현실 XR을 통한 다차원 교수 학습 framework를 제시한 연구입니다. 현재 제가 가장 관심을 두고 연구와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디지털 기술, 일반 마네킹 등 가용한 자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이론 학습과 실습 경험을 융합하고 실제 임상 상황을 반영한 교육을 구현했습니다. 학습자는 비판적 사고, 의사결정, 협력, 디지털 역량 등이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아나필락시스, 외상간호 등 고위험 임상 상황에서 기존 교육과 디지털 교육을 결합하여 보건의료 교육의 디지털 전환, 전문직 간 협력 역량 강화를 실현할 수 있는 확장 가능한 모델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차원적 교수 학습 framework의 개념을 실제 교육 현장에 적용하기 위해 올해 blended interactive 학습이 가능한 공간인 BLIS에서 HoloPatient, Vivian 등의 마네킹을 활용한 두 개의 하이브리드 시뮬레이션 시나리오를 개발했습니다. 하나는 슬관절 치환술 후 감염성 패혈증 노인 환자 응급간호, 다른 하나는 패혈성 쇼크 말기 노인 환자의 임종간호와 가족 의사소통 시나리오입니다. 두 사례 모두 가용한 자원, 디지털 기술과 실제 마네킹을 병행 활용하여 임상 현장과 유사한 몰입형 학습 환경을 구현한 것이 특징입니다. 이 시나리오와 blended 환경 기반 교육 컨텐츠는 올해 개발을 마쳤지만 아직 학생들을 대상으로 본격적인 교육은 진행하지 못했습니다. 향후 BLIS 환경이 구축된 대학, 기관에서 함께 교육과 연구를 진행하고 싶은 교육자분들 계시면 협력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두 개의 시나리오를 간략히 소개하겠습니다.
이 시나리오는 BLIS 환경에서 HoloPatient를 연동한 패혈증 노인 환자 응급간호 사례입니다. 80세 여성 환자가 슬관절 치환술 후 감염으로 패혈증이 악화되는 상황을 설정했습니다. 학습자는 환자의 활력징후, 검사 결과, EMR 정보를 BLIS 화면을 통해서 확인하고 그리고 이제 학습 활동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qSOFA, geriatric qSOFA를 적용해서 위험도를 평가하고 SBAR 기반으로 간호중재를 논의합니다. BLIS 환경의 구성은 3면 스크린을 활용해서 중앙에는 환자 활력 징후와 상태 요약을, 좌측에는 EMR과 검사 결과, 그리고 geriatric qSOFA 체크리스트를, 우측에는 SBAR 보고와 팀 토론 주제를 배치했습니다. 또한 HoloPatient의 로즈 카마카 환자 모델을 연동해서 MR 환경에서 환자의 상태 변화를 실시간으로 관찰하며 학습자가 사정하고 그리고 qSOFA 평가하고 SBAR 보고까지 통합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시뮬레이션 시나리오 문서의 일부 발췌본 시나리오 흐름도입니다. 진행 단계별로 환자 상태, BLIS 환경의 구성, HoloPatient의 변화, 그리고 그에 따르는 기대되는 간호 수행과 debriefing 포인트가 체계적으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단계별 학습 목표에 맞춰 학습자 평가표를 함께 개발하여 시나리오 실행과 평가가 연계되도록 구성했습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BLIS 환경에서 Virtual Humans와 LifeCast Vivian을 함께 활용한 임종간호 시뮬레이션입니다. 88세 여성 환자가 고관절 전 치환술 후 감염으로 패혈성 쇼크에 진행된 상황에서 임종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임종 전후 간호 역량을 중심으로 증상 사정, 통증 증상 완화, 사망 확인, 사후 간호, 그리고 공감적 의사소통을 통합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비비언 마네킹에 상처나 청색증을 무라즈로 재현하고 가상환자 Virtual Humans를 보호자 역할로 설정해 정서적 의사소통과 debriefing을 연계한 것이 특징입니다. BLIS 환경과 실제 마네킹을 연동해 중앙에는 활력징후 모니터와 환자 상태 요약을, 좌측에는 EMR과 통증 증상 완화 간호 기록을, 우측에는 사후 간호 자료와 윤리적 의사결정 참고 자료를 배치했습니다. 또한 LifeCast Vivian 노인 마네킹과 AI Virtual Humans를 결합하여 임종 전후 환자 돌봄과 보호자 의사소통을 동시에 학습하도록 구성했습니다. 시뮬레이션 시나리오 문서의 일부 발췌본 흐름도입니다. 이번 제가 개발한 두 번째 시나리오는 현재 심사를 마치고 한국의료 시뮬레이션 학회지 12월 말 게재 예정입니다.
한국의료 시뮬레이션 학회지는 매년 6월과 12월에 발간되는 한국연구재단 등재지입니다. 시뮬레이션 교육 현장의 다양한 시나리오, 사례, 교육 연구 논문을 폭넓게 게재하고 있습니다. 시뮬레이션 교육자 여러분들의 시나리오와 교육의 효과를 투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경험이 공유될 때 한국의 시뮬레이션 교육은 더욱 성장하고 발전할 것입니다. 시뮬레이션 교육자분들과 함께 의견을 공유하는 워크숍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작년에는 AI Virtual Humans를 주제로 첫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 올해는 BLIS와 비비언을 활용한 노인간호 시뮬레이션 교육의 실제 적용과 확장을 주제로 운영하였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시뮬레이션 교육과 디지털 기술의 융합을 선도하는 베포유가 주관하고 3B 코리아가 함께 참여했습니다. 새로 개발된 두 개의 하이브리드 시나리오 일부를 기반으로 한 hands-on 워크숍입니다. 제주에서 서울까지 전국의 시뮬레이션 교육자분들이 함께 참여해 직접 시연하고 토론하며 실제 교육 현장 적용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매년 한여름에 열리는 베포유 BLIS 센터 워크숍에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는 이번에 개발된 두 개의 시나리오를 간호대학생, 신규 간호사를 대상으로 직접 운영하고 다차원적 교수학습 모델에 근거한 교육의 효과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되면 좋겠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되어 있는 시뮬레이션 교육 관련 영상입니다. 관심 있으신 교육자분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우리가 길을 걸어갈 때 길은 두 가지 의미를 갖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향해야 하는 방향이고 다른 하나는 걸으면서 함께 만들어가는 환경입니다. 우리는 그 길 위에서 배우고 성장하고 함께 나아갑니다. 시뮬레이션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완성은 없지만 방향과 여정, 그리고 그 가운데 성장은 계속됩니다. 오늘 학술대회에서 함께 고민하고 있는 많은 교육자분들과 함께 만들어갈 미래를 기대합니다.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